여러분 안녕하세요. 10월 10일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전세계 증시의 환경을 살펴보시죠. 자, 다우 계속해서 신고점을 경신하고 있죠. 그 기울기는 완만해졌지만 계속해서 상승세를 유지해 나가고 있습니다. 미국 증시 초강세가 이어지고 있다는 거. 나스닥 고점권에 육박하고 있죠. 잘 버텨주고 있고요. S&P도 고점을 경신해 나가면서 잘 가고 있습니다. 미국 증시의 초강세가 이어지고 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지수 마찬가지입니다. 무너질 것 같지만 결국 고점권에서 잘 버텨주고 있다는 거. 대만은 반도체 국가이죠. 당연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와 정확히 똑같은 흐름을 보여줍니다. 니케이도 엔화 강세를 기반으로 해서 크게 한번 휘둘렸지만 이때 엔화 가치가 대략적으로 이때가 100 보고 갈게요. 직접 일본의 엔화 가치를 직접 보고 가겠습니다. 140 부근이었거든요. 지금 149입니다. 보이시죠? 140 부근까지 내려오면서 8월 5일 블랙 먼데이 다시 한번 내려왔지만 결국 일본 증시는 잘 견조히 버텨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왜냐? 일본이 무너지게 되면 전 세계 경제가 휘청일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자, 독일도 마찬가지로 고점권에서 잘 버텨주고 있고요. 유로스톡스 마찬가지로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상해가 급등이 나왔죠. 급등이 나왔으니까 지금 물량 소화 과정을 거치면서 손바뀜 속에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미디어를 보니까 뭐 중국 정부 부양책에 실망하였다. 갑자기 급하게 떠오르면 중국 정부에도 부담이 되겠죠. 그렇죠? 시차를 앞두고 전 세계 정부의 경제의 리바이벌 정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부채를 마지막으로 돌려서 마지막으로 피날레를 장식하는 거야. 그게 자산의 버블과 맞물린다는 겁니다. 이 와중에 대한민국 증시가 전 세계에서 가장 부진한 축에 속하고 있습니다. 허나 금투세 폐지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요. 완화는 거의 확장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순간 대한민국 증시로도 자금이 들어올 수가 있겠죠. 자, 코스피 지수 볼게요. 코스피 지수입니다. 상당히 부진하죠. 반등폭이 상당히 약해. 여기로 자금이 들어오면 원화는 강세였습니다. 최근 들어서 다시 약세가 나왔지만 결국은 원화 강세 기반 아래서 코스피로 자금이 들어온다면 그 자금은 숫자가 찍어주는 제약바이오의 대장인 셀트리온 쪽으로 올 확률이 무척 높습니다. 마지막 남아있는 건 실적이죠. 실적을 찍어주면 공매도 하라배라도 막을 수가 없다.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주식을 보더라도 마찬가지죠. 저점을 좀 올리고 있어요. 보이시죠? 올립니다. 이제 못 밀어. 여기서 데리고 놀다가 요 부분을 끌 거야. 자, 보시면 차트가 이렇게 돼 있죠. 요렇게 가다가 요 모양을 갑니다.
요 구간대에서 이 꼭지점에서 뚫어버릴 수도 있다는 거. 이 기반에는 기저에는 기존과 다른 숫자가 다가온다는 거. 제가 수백 번 수천 번 말씀드렸죠. 그래서 결국은 1번, 2번, 3번 라인을 뚫게 될 겁니다. 내년도에는 매출액 5조에서 6조, 영업이익과 순이익의 폭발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기준점인가 움직일 거예요. 자, 월봉으로 더 잘 보이네요. 요 기준이죠. 이제 다릅니다. 여기를 먼저 뚫을 거예요. 한눈에 보이시죠? 자, 오늘 셀트리온 중미에서 실적이 잘 나왔다. 압도적으로 점유율 1위이다. 허주마 트룩시마가 말입니다. 중미에서 항암제 성과를 보였다. 독보적인 점유율로 처방률 1위이다. 결국 진짜 숫자는 미국에서 나오는 겁니다. 짐펜트라가 좌우할 수밖에 없어요. 트룩시마, 짐판트라와 유플라이마, 베그젤마를 기반으로 해서 허주마, 트룩시마, 램시마 얘네가 찍어 나가야 됩니다. 그 선봉대에 짐펜트라가 있어야 된다는 거. 그래서 에콰도르에서 트룩시마, 허주마가 특히 에콰도르에서 90%에 달하는 점유율, 과테말라에서 트룩시마 점유율 70%, 도미니카 공화국에서 허주마, 트룩시마가 약 80%에 달하는 처방률을 자랑하면서 처방률 1위를 기록하였다. 램시마도 도미니카 공화국과 파나마에서 90% 이상의 점유율. 대단하죠? 중요한 건 얘네도 성장을 하지만 다시 한번 미국 시장에서 짐펜트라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게 셀트리온 성장의 첫 번째를 담당할 거예요. 자, 오늘 코스피 볼게요. 오늘 코스피는 0.19 강보합, 코스닥은 0.35 약보합, 셀트리온은 1.62 상승, 제약은 0.73 강보합에서 마감을 하였습니다. 이 차트 보시다시피 어느 순간 에너지가 응축되어 더 이상 못 밉니다. 그러면 다 왔죠? 숫자가 다가오면 뚫어 나가는 겁니다. 지치지만 않으면 돼. 그동안 오랜 시간을 버텼죠? 여기서 버틴 분도 계셔. 여기서 들어온 분도 계시고 이제 모두가 수익권으로 가는 여기가 다가옵니다. 세 번째 폭등 구간. 매출액 5조에서 6조, 영업이익 폭발은 그 누구도 막을 수가 없고요. 올해 3.5조도 폭발적인 성장이죠. 다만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따라와야 돼. 따라오지 않으면 내년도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따라와야 되겠죠. 결국은 그 기준점 안에서 주가가 움직일 수밖에 없다는 거. 세 번째 폭등 구간은 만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첫 번째 목표는 여기죠. 여기를 뚫을 때, 슈팅이 나올 때가 1차 목표입니다. 나머지는 각각의 목적지에 따라서 하차하시면 된다는 거. 10년 기준 10배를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셀트리온은 호가창입니다. 신한, JP, 키움 왔다 갔다 늘 그들의 창구가 보이고 있다는 거. 거래량은 70만 4천 주, 많지 않습니다. 자, 오늘 셀트리온의 수급을 살펴보겠습니다.
개인이 12만 9천 주 매도가 나왔고요. 저는 이게 차명이겠죠. 외국계 기관은 각각 9만 6천 주, 3만 3천 주, 신한과 JP 왔다 갔다 했죠. 자, 금융 투자는 12,300주, 연기금은 716주, 사모펀드는 17,000주, 보험은 8,500주 들어왔습니다. 한 달 기준 개인이 8만 주 매도, 외국계는 16만 2천 주 순매수, 기관은 6만 4천 주 순매도입니다. 이 정도면은 3대 창구가 거의 보합 수준이야. 그렇지만 차명으로 매도가 나오면서 외국계 기관은 플러스로 이어질 확률이 높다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이제는 잘 밀지도 못해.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밀기에는 숫자가 다가와서 그들 또한 부담스럽다. 오늘 셀트리온의 공매도 누적잔고입니다. 158만 7천 주. 많이 줄었다가 또 늘었다가 살짝 줄어있죠. 공매도 누적잔고가 1000만 주가 1200만 주였나요? 거기까지 늘었다가 150만 주까지 줄어있는 거 상황이라는 거죠. 대체잔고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셀트리온의 대체잔고. 10월 10일 오늘 기준으로 해서 752만 주입니다. 얘도 좀 늘어있죠? 공매도 누적잔고와 대체잔고와 양대 창고가 좀 늘어있다. 허나 다시 줄어들 수밖에 없는 그 시기가 올 겁니다. 얘네가 떠나가는 기준점에 있으니까. 우리는 지치지 않고 길을 걸어가면 됩니다. 결국은 다 와가잖아요. 조용하죠. 조용한 것 같지만 결국은 그들이 창구를 바꿔가면서 아직까지 주가를 컨트롤하고 있으나 이전만큼 못 밀어. 이렇게 못 밀잖아요. 밀어봐야 요만큼이야. 이 보이시죠? 이 하락하는 줄도 예전에는 정말 힘들었죠. 많이 데리고 놀았으니까. 올라갔지만 밀었고 올라갔지만 밀었고 그리고 많이 못 밀잖아요. 다가오잖아요. 왜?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의 폭발이 다가오기 때문에. 이게 기반이 수출이기 때문에. 셀트리온과 헬스케어의 합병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창고 매출 그리고 회계 이슈가 끝났기 때문에 이제는 다가오는 겁니다. 허나 많은 투자자가 지쳐있고 셀트리온 시장에서 완전히 소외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 기회가 있다는 거. 아시겠죠? 흔들림 없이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셀트리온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